케이 쓰리 리그로의 승격, 그리고 그 이상의 성장을 향해 시민과 함께 뛰고 시민과 함께 성장하는 진주시민축구단 잊지 않으셨죠? 승리를 향해 힘찬 걸음을 딛고 있는 진주시민축구단의 뜨거운 하루를 만나고 왔습니다. 진주 시민들의 응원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 바로 진주시민축구단 선수들이 있는 곳인데요. 이천십구 년 창단 후 올해로 다섯 번째 시즌을 맞이하게 된 진주시민축구단. 창단 이후 역사와 함께 선수들의 땀방울이 서린 공간에서 진주시민축구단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진주시민축구단은 대한민국 축구 발전에 기여를 해온 축구 명문 도시의 명성을 이어받아 진주 시민의 자긍심을 높이고 시민 화합과 구심 역할을 하는 팀이 되기 위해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출범하여 탄생한 구단입니다. 지난 사 시즌 동안 케이포 리그에 참가하여 시민 행복을 위하는 구단으로서 항상 열정 가득한 자세로 도전에 나섰습니다. 지역 축구 발전에서 나아가 시민 팬분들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구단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광래, 김판곤 등 축구팬이라면 다 알만한 이름들 모두 진주 출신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다시 한번 축구도시 진주라는 이름을 되찾고 재도약을 이끌어갈 진주시민축구단. 지난 이천이십삼 시즌에서는 아쉽게도 케이 쓰리 리그 승격을 놓쳤지만 올해는 다르다는 각오로 열심히 땀 흘리는 선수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낮에는 지금 사회복무요원으로 이제 공익 이제 군 생활을 하고 있고요. 이제 저녁에는 이렇게 시민축구단 소속으로 선수 생활을 이제 유지하고 있는 이번에 경남에프씨에서 이제 온 권기표라고 합니다. 포지션은 여기서 이제 미드필더를 보고 있는데 이제 경남에프씨에서는 윙포드와 이제 사이드백을 주로 이렇게 경기를 했습니다.
어떤 걸 좀 위주로 중점?
아, 일단 토요일 날 경기여가지고 그냥 늘 이제 하던 그냥 기본적으로 뭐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이런 걸로 운동 중입니다. 일단 저는 골 넣는 걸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 미드필더를 여기서 보다 보니까 그런 찬스들은 솔직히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제가 좀 팀원들한테 만드는 역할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골보다는 팀이 득점을 할 수 있게 도움을 많이 할 수 있는 선수가 올해는 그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축구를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고 일단 뭐 동남아라든가 이런 그래도 뭐 경험을 좀 해보고 싶어요. 이제 축구 생활을 하면서 또 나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동계훈련으로 조직력을 가다듬고 경기력을 바짝 충전해온 우리 선수들. 화이팅이 넘치는 또 다른 선수를 만나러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진주시민축구단 이십구 번 골키퍼 배준호입니다. 지금 저는 오후에 진주여중 골키퍼 코치를 하고 있으며 저녁에 축구선수로 본업을 활동 중입니다.
좀 어떤 훈련을 좀 진행?
일단 골키퍼한테 필요한 탄력적인 운동이랑 점프 기능성 강화 훈련을 했습니다. 올 한 해 스무 경기 이상 뛰고 영 점대 실점률을 이어가고 싶습니다. 당연히 K리그 원, 투에 가보는 게 기본적인 꿈이고요. 더 큰 꿈은 가슴에 태극마크를 달아보는 게 제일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누군가는 퇴근할 시각, 선수들은 또 다른 하루를 준비합니다. 케이포 리그 특성상 군대체 복무 선수가 많고 또 직업을 가진 선수들이 있는 만큼 이렇게 오후 여섯 시가 되어야 다 함께 훈련할 수 있다는데요. 땀 흘리는 선수들 사이로 진주시민축구단의 사령탑 이창엽 감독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주 봉래초 진주중학교 진주상고를 나온 이창엽 감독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구단은 뭐 시에서 많은 도움을 줘서 시체육회나 체육진흥과에서 많은 도움을 줘서 또 그리고 그 축구 원로분들이 워낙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네. 어, 목적이 저희 팀이 되는 게 아니라 저희 팀에서 정말 열심히 운동을 하고 뭐 인성도 잘 갖춰서 케이 쓰리나 케이 투나 케이 원으로 올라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선수들이 잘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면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부상 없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저희들끼리 운동장에서 그 약속된 플레이로, 플레이로 뭐 지지 않고 정말 시민들한테 좋은 경기를 보여주는 게 목, 목표입니다.
미래를 향한 의지로 하나 되어 뛰는 선수들. 케이포 리그 특성상 각자 낮에는 다른 일을 하며 시간을 쪼개 써야 하지만 축구를 향한 열정만큼은 케이원 리그 선수들 못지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낮에는 오후, 오전 오후로는 그 복지관에서 어르신들 케어하는 일 하면서 이제 저녁에는 진주시민축구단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공용훈이라고 합니다. 감독님, 코치님과 선수들 사이에서 좀 가교 역할을 잘하고 항상 그 솔선수범하면서 그 경기장 안이나 밖이나 말보다는 좀 행동으로 보여지는 주장이 되고 싶습니다.
주장으로 보는 우리 팀은 좀 어떤 팀인가?
어, 일단 분위기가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선수들도 다 좀 친하고 또 무엇보다 이제 감독님, 코치님이 좀 편안하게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올해 팀이 좀 좋은 성적을 냈으면 좋겠고요. 좀 개인적으로는 부상 없이 좀 경기에 많이 나가서 제 스스로도 좀 발전하는 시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목표는 이제 여기서 이제 군 생활하면서 여기 팀에서 잘해서 좀 프로 리그에 다시 진출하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시즌에서 케이 쓰리 리그 승격을 향해 경쟁할 팀은 진주시민축구단을 포함해 모두 열세 팀. 이 중 상위 두 개 팀은 케이 쓰리 리그로 승격되고 삼, 사 위는 또 한 번 승강 결정전을 치러야 하는데요. 총 이십육 라운드 시월까지 시즌을 이어가야 하는 만큼 몸 관리도 중요하겠죠.
어, 저는 어, 스물두 살 진주시민축구단에서 선수 생활하고 있는 박민수라고 합니다.
혹시 어떤 부상 때문에 재활하고 계신가요?
어, 지금 발목 부상으로 지금 재활 중에 있습니다. 몸 상태가 너무 떨어져 있어서 재활 훈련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어, 저희 또 메디컬 트레이너 쌤께서 제 몸 상태에 맞춰서 잘 해주셔가지고 지금 몸이 많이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세요?
일단 케이포 리그 우승하고 또 저는 어, 득점왕 하는 게 목표입니다.
부상 훌훌 털고 그라운드에서 멋진 모습 기대합니다. 진주시민축구단은 특히 신고 선수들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이 선수 왠지 낯익다 하는 분 계신가요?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화성에프씨 케이쓰리에서 시작을 했고 이제 전남, 전남 드래곤즈를 거쳐 우즈벡, 태국, 그다음에 부천에프씨까지 갔다가 이제 진주시민축구단에 군복무를 하러 온 김보용 선수라고 합니다.
유튜브를 좀 하시더라고요.
뭐 제가 우즈베키스탄에 이렇게 용병 생활을 하러 어린 나이에 갔는데 너무 힘이 들었어요. 외롭고. 그때 이제 뭘, 뭘로 힘을 얻어야 될지 생각을 하다가 항상 유튜브에 대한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주변에서도 적극적으로 해보라고 추천을 해주셨고, 그래서 무작정 카메라 장비를 사서 유튜브를 찍었던 것 같아요.
그 군복무도 하고 선수 생활도 하는데 좀 어때요?
어, 뭐 사실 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긴 한데, 뭐 오전 오후로는 저희가 일을 하고 저녁마다 이렇게 축구를 하는데, 저희가 일만 하고 축구도 안 했으면은 솔직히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좋아하는 축구를 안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축구를 함으로써 저희가 얻는 게 더 많고 행복해지고 이제 몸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제 프로팀에 다시 돌아가기 전에, 그래서 그렇게 힘든 거는 사실 마음적으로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팬분들 앞에서 골도 넣고 싶고 좋은 모습 더 보여서 좋은 선수로 발전하는 게 저의 목표인 것 같아요.
사월 칠일 홈 개막전과 함께 본격적인 시즌에 들어가는 진주시민축구단. 올 시즌 바람 그리고 진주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선수들에게 들어봤습니다.
뭐 홈이든 원정이든 팬분들이 오시면 항상 좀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선수들과 함께 좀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할 테니 이제 올해도 좀 더 많은 관심과 응원 좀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근처에 계신 분들은 항상 좀 저희 경기장이 사부 리그에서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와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멀리서는 멀리서 계신 분들은 좀 티비로라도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수들이랑 코칭 스태프랑 구단이랑 하나가 되어서 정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관중분들이 이제 진주 종합운동장을 찾으셔서 정말 저희 선수들한테 응원도 좀 해주시고 격려도 좀 해주시고 또 때로는 또 질타도 해주시고 해서 저희들이 어, 진주 축구 발전을 위해서 정말 하나가 될 수 있게끔 좀 많이 관중석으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래를 향한 의지, 케이포 리그 선수들, 그중에서도 진주시민축구단의 건승을 기원하며 사월 칠일 홈 개막전부터 시작되는 진주시민축구단의 뜨거운 여정에 여러분도 많이 많이 탑승해 주시길, 그 여정 끝에 영광의 승리가 기다리기를 동네티비 육 밀리 우리가 간다도 응원하겠습니다.